음. 아. 이제 씨파. 아침부터 이게 지뭐 하는 짓거리냐, 씨파 지금. 어? <laughs> 아, 배고파. 빨리빨리 빨리 먹고 자야겠다. 자, 오늘은 그, 오징어 덮밥하고, 저기 뭐야, 어, 신라면. 그냥, 여기는 저기, 그냥, 신라면, 컵라면, 이거, 이거는 저기, 조그만 거기 때문에, 저기, 이제 일명 저기 뭐냐, 뭐냐, 디저트. 어? 그냥 만만 물저 라면이죠, 일명. 만만 물는 라면. 음. 아에 계란에 싹 비벼가지고 먹으면 존나 맛있지, 그렇지? 어, 아, 씨발 너무 씨발 뭐 많이 했나? 어우 많은 것 같네. 음, 일단 뭐막 일단 뭐 저기 뭐 맛만 보는 거기 때문에 뭐남겨도 여러분들 이해를 해주셔야 돼요. 음. 음. 뭐가 녹이야 인마! 아! 어, 아침이야 새끼야! 생방 아니야 생방! 이 새끼가 이게 전주 못 차리네 이게 지금? 아침이야 지금 은마 8시 20분, 20분 아니야? 뭐가 녹이야? 노, 녹방은 족같은 새끼가 오랜만에 생방인데 니 개새끼가 이게 아침부터 열받게 하네 아침이야 지금! 현실이라고 현실! 8시 20분이라고! 전주 반짝 때려! 이 새끼들아 녹방은 개새끼들이 나참 C파 별걸 다 시키는 족같은거 야! 만졌어! 됐냐? 됐냐? 만졌어! 됐어? 음. 뭐시파오징어덮밥을 먹어봤어야지 알지? 족같은거 야, 잘 봐, 야, 니네 뭐야. 오징어 덮밥 처음 보지? 잘 보라고. 이게 오징어 덮밥이야, 어? 괜히 씨발, 어? 저기, 뭐, 비품에 저기, 유의하도록, 어? 음. 아, 씨발, 그릇이 작으니까 잘 비비기가 힘드네. 아. 야, 추천 좀 해, 이 십세들아. 이빨, 이빨만 까지 말고. 몇 개야, 추천? 야, 추천, 십 300개 만들자. 어? 50개만 더 해. 인간적으로, 씨발. 어? 나, 나 이거 밥 비밀 동안. 밥 비밀 동안. 50개만 눌러. 음? 지금, 60, 저, 몇 명이야, 씨발. 67명이니까. 50명만 누르라고, 50명만! 에이, 씨바 밥알이 박히네. <laughs> 이 사람은 뭐긴 뭐야, 이 새끼야. 사람인지 새끼야. 너는 뭐야, 이 새끼야, 야. 오늘만, 뭐야, 이게. 오늘만 223? 야, 너는 뭐하는 새끼야, 너는? 너는 뭐하는 사람이야? 어? 사람이지, 씨바, 그, 내가 괴물이냐? 어? 동물이 밥 먹냐? 그럼 조카친 새끼야, 이게. 그럼 뭐, 동물이 밥 먹어? 사람이 밥 먹지? 나타비제 얘기하지 마. 씨발내 방에도 조카친 새끼야. 너랑 탑이제 얘기하지 말라고. 씨발 모르라던 건 얘기하지 마. 내 방은 탑이제를 왜기 왜 씨발? 누가 씨발 나를 나를 누구랑 비교를 해? 기분 나쁘게. 난 나야. 비교하지 마. 가오 떨어지고 이십 대기 반반 떨어지는 조카친 새끼가 아침부터. 아프리카에서 이씨발 형처럼 저기 뭐야 맛있게 먹는 사람 있어? 말해봐. 말해봐! 있어 없어! 있어 없어! 없잖아! 어? 형이 새끼 아프리카 제일 좋아하냐? 시끼들은 아침도 밥만 떨어지기 시씨발 오랜만에 아침에 생방했더만. 사운드 카드가 웬만한 사람하고 달라. 니네는 C8. 니네는 오늘 진짜 잘온 거야. 어? 팬클럽들이이 방에 안 봤지만, 야, 건빵들아. 일반 밴드라. 니네들은 형만 대 진짜 잘온 거야. 나 같은 방이 없어. 아프리카에서. 알아? 진짜 잘온 거야, 니네는. 오늘 씨발 로또 맞은 거는 다름없는 거야, 참고로. 알았어? 진짜야, 니네는. 진짜 잘온 거야. 응? 아, 씨발 이게 먹방이구나. 사람들이 이래서 먹방을 보는구나. 오늘 진짜 잘온 거야, 이 새끼들아. 알아? 아, 그냥 그렇다고, 그냥, 어. 음, 내가 말하는 거에 대해서는, 내 방송은, 그, 뭐야, 그냥 알아서 들어, 그냥. 욕을, 욕을 하든 말든 시야 그냥 알아서, 그냥, 주요 요점만 들으라고, 알았지? 음, 내 방송은 그런 방송이니까. 음. 나가라면 나가고, C8, 뭐, 언제, 니네가 뭐, 나가지 말라고 안 나갔냐, C8, 니네 마음이지, 저또 나도 모르겠다, C8. 니네 마음대로 해, C8. 뭐, 알아서 해. 뭐, 추천해도 추천해, C8, 마음대로 해. 똑같은 거. 자, 그러면은, 음, 고주가 덮밥을 한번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음 자, 아우, 음, 음, <laughs> 뭐야, 아 이거 왜 이렇게 맛있어? 누가 한 거야, 이거! 존나 맛있네, 음. 역시, 아난난 역시 요리를 잘해. 응, 음, 어, 건설하기 어서와, 음, 음 그래, 소리부터시발엄장하지 그지? 어, 형이 이런 방송이야, 응? 어디 가서 시키면 이렇게, 시발, 소리 나는 방송으로 봐, 어? 없어! 내 방밖에, 시발. 음 아, 뭐야 덮밥에 라면 부어서 먹어봐요 너만 봐이 개새끼야 야, 너만 봐 조카의 십자야 아침에 먹는 것도 괜찮네, 음? 음. 야, 민현는 있잖아, 얘들아. 민현는 오늘, 내 방에 처음온 사람들 은 오늘, 뭐, 로드로 사라고. 로또 맞은 거 다름 없으니까 알았어 얘들아 오늘 로또를 사아 토요일날 기대를 해 알았지? 응 기대해도 손색이 없는 방송이니까 응아 형님 다크서클이 다크서클이 되게 어우 진해 힘들어. 피곤해. 어, 도환 형님. 어, <laughs> 언제 오셨어요, 형님? 아, 도환 형님. 예. 아, 어, 형님. 네. 안녕하십니까, 형님? 예. 예. 오랜만에 그 저기 군모닝 저기 못있습신다 형님. 에이. 그냥 아침에랑 그냥 다 잠깐 그냥 형님 그냥 뭐 만만 보고 있어요, 형님. 예. 임마, 응. 응. 형은 형님들도깍듯이 방송에서 씨발, 개팔씨발 하는 거지. 형은 만나면 존나 잘해, 임마. 방송이니까 이렇게 하는 거지, 씨발. 안 그래? 응. 니깍듯이 해야지, 엄마 형님들인데. 형님, 그러니까, 형님, 임마, 형들한테, 막귀 기운 받잖아. 형님, 막 어? 달래 기운 받냐? 컵라면 국물을 너무 무시하지네뭘 무시하냐고 그냥 봐 임마 내가 알아서 먹을게 내가 이거 버려? 버리냐고 알아서 먹을게 그냥 봐이 새끼야 건방진 새끼 말 존나게 만들기 쉽지 그냥 보라고 그냥 내가 알아서 먹어 먹는 거로 걱정하지 마 알았지? 다 먹으니까 그냥 보라고 알았지? 응 그냥 봐 그냥 네가 먹어 내가 먹잖아 그냥 보라고 십 새끼가 말 존나 만은데 아침부터 누구야? 음 한상 속어 한상 속그대님 헨글러가이 고맙습니다. 음. 이래서 내가 왜소을들리냐면잘 봐라 지금 시간이면은 애새끼들 보면은 아침에 일어난 사람도 있지만 지금 날방 까고 지금 이빨 얼굴에 개기는 분나 하려고 지금 막캔방에서 날방 까고 돌려갖고 이렇게 있다가. 아이씨, 마, 아프리카나아프리카나 들어가볼까? 어우, 씨, 어우, 뭐 생방이면 못방하네? 그런 새끼들이 있다고, 우리 생각들 이렇게 <laughs> 소리를 지르는 거야. 정체를 하고, 니네 이 새끼들아. 왜 그래, 날마다 못 가, 이 새끼야! 집에 가서 잡아줘야지, 족같이 새끼들아. 날마까지 와서 집에서 자랐어? 이 새끼들이 이게. 저기 바자살이라고 어? 새끼들이 이게. <laughs> 이봐야, 야, 윤서야 형이 아침에 밥 먹었는데 백수 왔냐? 백수들은 씨집 아침에 밥 먹냐? 오늘 일요일이잖아, 엄마 일요일이잖아. 형은 무슨 시간 360일 일하냐? 어? 음. 개새끼들 이빨은 씨바불 역시 형님은 정말 먹방 비디오 중에 최고로 맛있어 보는 것 같아요 말만 하지 말라고 좀씹세야 말만 하지 말라고 보이잖아 몰라 이거? 말만 하지 말라고 어? 괜찮은게 싸 한번 어? 보여주라고 이빨은 개새끼가 씨발 맨날 씨발 아 지겨워 죽겠어 이제 그럼 하지도 마 씨발 짜증나니까 아, 이 새끼는 개새끼밥 먹는데 똥 얘기는 똑같은 새끼가. 너는 씻다, 개밥먹고 너는 씻다, 똥 같다, 너는 씻다, 뭐, 무 너는 뭐, 키, 키로스 씻다, 재고 싸냐? 어? 아이고, 오늘 씻바 3.5kg 싸네그럼 그러네. 똑같은 새끼가, 이게. 더러운 새끼 아침부터 똥 얘기하고 있어. 야, 병신아, 야. 엄마한테 안 걸려야지, 병신아. 아이씨, 우바리 새끼들, 야. 나 이거, 핸드폰 있잖아. 엄마, 나 핸드폰 만 아, 이거. <laughs> 아, 이거, 저기, 뭐야. 이 핸드폰 저기 하려고, 백소리받으라고다운받으라고 그렇게 하는 거지, 시집대야. 아, 눈치가 돈 내고서 병신이 우바리 새끼들. 아이씨, 이빨. 야, 그냥, 야, 들어가서 그 자, 그냥. 어? 더 나가라고, 이 새끼야. 뭐야! 어, 우리 집 아돈나님, 배불러 100개. 음, 백러까지 고맙습니다. 음, 좋습니다. 음. 음. 야야민주야 형이 야, 카톡을 모른다고? 저는 비용신 의바리새끼 저거 가 씨발 니가 무슨 핸드폰을 써봤어야지 알지? 이 씨발 니가 니 핸드폰을 안어? 니가 네가 씨발 삐삐나 알지? 아유 비용신 저거 씨발 야 형이 새끼야 친추만 어? 400명이 넘어 이 새끼야 알어? 친구만 이런 비용신사실 룰을 씨발 369로 보나 날너나 지금 띄엄띄엄 뭐냐 지금? 너보다 더 잘하거든? 야, 얘들아, 형꺼, 친추해, 응? 응. 형 야, 형꺼 친추하라고, 야! 남자만, 아니, 남자 하지 마, 이씨, 알았어, 여, 여자만 해. 남자 하면 진짜 뭐 불편하니까, 여자만 하라고. 어떤, 남자는 어차피 해도, 사다니까 어, 여자만 하라고, 알았어? 응. 남자 하지 마, 불편하니까, 여자만 해, 응. 야, 친추해, 응. <목소리도> <목소리도> 아 n d o n e s i 밥은다 라면 라면 나는 뿌는 거 좋아해 라면 응. 어차피 난 라면 뿌는 거잘 먹어 나는 나는 라면 약간 나는 뭐야 뿌는 거 좋아해. 네, 형님, 들어가십시오, 형님. 네, 네 형님. 사우나 잘하십시오, 형님. 어, 네. 아, 형님, 아우, 40개 고맙습니다, 형님. 네. 고맙습니다. 40개. 네. 우리 또, 도환 형님이 또 라면 먹으라고 또 라면 값은 또, 또 뭐야, 또 주시고 가네, 또. 형님들이 봐봐, 임마. 어? 이런 게 뭐냐, 마 어? 형님이 아우를 사랑하는 마음 아니야. 어? 그래, 라면 값이라도 해라. 어? 오동아 많이는 못주게 라면 라면값이라 해라 컵라면값은 나오지 않냐 그런 마음이잖아 편하게 보라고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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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면이 약간 좀불운내시발라 그리고 또 라면으로도 기가 막히게 먹지 않냐 알아 몰라, 어? 내가 어디 아는 사람만 알잖아, 어? 형만큼 라면 맛있는 회는 어딨어 시발? 아버지 해주지, 그래 안 그래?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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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웃음> 음, <웃음> 음. <웃음> <목소리> 음. 음. <목소리> 이 정도는 먹어줘야, 모르니, 씨바, 먹방에 달니이지 씨바, 뭐, 안 그래? 맞아 안 맞아? 어? 이런 뭐, 이 노릇 먹어줘목 먹방의 달인지뭐 이씨 뭐 라면 하나 갖다 뭐 밤새? 어? 밤새냐고 이씨팔 이거 이런 거뭐 어? 1분이면 끝나지 음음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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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laughs> <laughs> 음. 뭐라, 이거? 이런 거는 있잖아. 애들아, 이런 거는 라면 이름을 바꿔야 돼. 이런 거는 신라면이 아니야. 뭐냐? 어? 맘만 보는 라면. 바꿔야 돼, 이런 거는. 무슨 신라면이야, 씨발, 이게. 맘만 어? 보는 라면이지, 씨발. 그래? 응. 이런 거는 라면 이름이, 이런 건 잘못됐어. 형은 pc방 안가 형은 형 오늘 볼링 있어 갖고 밖에 나갔다가 돌아와가지고 먹는 거야 배고파갖고 이거 뭐야 아니, 뭐, 잠깐만, 씨발, 라면만, 씨발, 먹었을 뿐인데, 무슨, 140명이나 들어왔어? 불편하게. 뭐, 라면 먹는 거 처음 봐? 어? 그냥, 잠깐, 끝난 거야. 이거, 뭐, 맘만 먹어도, 무슨, 140명이나 들어왔어? 불편하게, 라면 먹는데. 음, 기니 어서와. 응. 음. 그냥, 먹는 거야. 그냥, 심심해서, 그냥, 먹는 거야. 응. 음. 아, 롤러, 그만 한번 안 음. 먹어, 진짜. 끝! 얘들아, 내가 하나 얘기해줄게. 먹는 거 대해서는 미래를 갖지 마. 그럼 할줄알았죠애 얘들아, 알았죠 먹는 거 대해서는 미래를 갖지 만 남은 거. 그냥 그거 먹으려고, 씨발, 쩍하라, 쩍가라 그러면 해치는 거야, 얘들아. 알았죠 먹지 마. 할지니까 알았지? 응. 내가 할 말은 아닌데 할지 먹지 말라고. 어. 에. 아가이 지금 요즘에 나뭐 미련을 안 가져. 응. 남은 그냐 버려. 배불러면 그냥 버려. 에 <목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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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노래를 에어 엄마 방송 에에에에에에에에에에이에지 마. 방송하에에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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어에에에에에아좋에에에 뭐 <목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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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에에에에에에에에에에에에에에에에 음 이거 좀 먹은 거 같네 아.